떠난 지 이 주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산속에서 지-, 히말라야 산속에서 지내다가 이 주 만에 이제 카트만두에 나왔고요. 이 주 만에 처음으로 샤워를 해봤습니다. 아우, 너무나 개운하네요. 이 주간 사람이 씻지 않고 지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곳은 카트만두의 타멜거리라는 곳입니다. 카트만두에서 여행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인 것 같아요. 여행자들이 모두 모이는 곳이 바로 이 카트만두의 타멜거리입니다. 매연이 엄청 심하네요. 마스크를 안 쓰면 안 되겠어요. 아, 이런 환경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생명력이 참 질겨요. 많은 기념품 가게와 히말라야 투어와 관련한 것 같아요. 여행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트레킹 용품 가게네요. 침낭, 우지, 트레킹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트레킹 용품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트레킹 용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웃도어 용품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도 가게를 들어와 봤어요. 와, 트레킹하는 동안은 너무 힘들어서 보기도 싫었는데 지금 이렇게 카트만두 시내에 내려와서 다시 한번 사진을 보니까 아, 다시 그리워지는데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한 것 같아요. 너무 고통스러웠었는데 내려와서 보니까 또 이렇게 그립네. 어째, 어떻게. 그동안 트레킹과 봉사활동을 마치고 오늘 딱 하루 남았는데 오늘 하루만 카트만두 시내 투어를 하기로 했어요.
어, 세 지역이 갖고 있어요. 카트만두는 카트만두 하나, 랄리트푸르, 박타푸르. 이 세 지역은 카트만두라고, 카트만두 밸리라고 합니다.
열한 시 한 시간이 충분히 한 시간.
열한 시
열한 시 이십 분.
원숭이 사원이 아니라 개사원 같아. 와, 원숭이, 벌써 원숭이 소리 좀, 와, 엄청난데 저기. 와, 정말 원숭이가 굉장히 많네요. 힌두교와 불교가 융합이 돼서 저희들이 보기엔 상당히 낯선데, 이 힌두교에서는 부처님도 열 번째 아바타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해요. 부처님 또한 많은 힌두 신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답니다. 일명 원숭이 사원이에요. 아, 원숭이들이 많긴 하네요. 원숭이들이 참 많아요.
아, 시끄러, 이씨.
지금 원숭이들끼리 싸움이 일어났어요. 와.
관찰 드리면서
장가 안 가게 해주세요.
범정형은 스물여덟 살에 상담을 해주시고.
당연히 장가 못 가게 해주세요. 그래, 니 장가 안 간다며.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카트만두 시내입니다. 지금 계절적으로 건기라서 먼지가 엄청 많아요. 미세먼지, 미세먼지와 스모그가 함께 어우러져서 지금 엄청 대기 질이 안 좋습니다. 매우 심각하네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시내에 돌아다니기가 불편할 만큼 굉장히 심합니다.
하나씩 스투파 조그만 스투파 만들어 음. 나갑니다. 이 이름으로 자기 생각하면서 자기가 기도하면서 보통 이런 모습은 힌두교나 불교 비슷해요. 뭐 힌두교도 퍼슈퍼티나트 가면 이, 이런 데가 너무 많이 있어요.
아, 스투바. 이렇게 절 안에 카페가 참 많아.
네, 여기 뭐 관광지여서 네, 보통 여기 와서 가끔씩 왔다 가는 사람도 있고.
아, 여기는 부처님이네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귀엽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수많은 신들은 각자 자기만의 영역을 관장하고 있고 그 영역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신도들이 그 신들을 따른다고 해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어, 영어 책이네. 영어 공책.
현장 현장 학습 알았어 지금.
어.
형태 좋다.
나마스테.
남자를 잘생긴 남자를 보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풍경 좋은 거 보면 기분 좋죠.
맞나?
선생님, 그러면 자연 소비자세요?
여기 옛날 여기 왔었지 우리. 근데 우리 왔던 데 중에 하나는 또 진짜.
대부분 사원이 없어지는데 다시 어, 여기 다시 만들게 되었고.
카트만두에서 두 번째 들른 사원, 인도, 네팔, 티베트 같은 불교 국가에서 네팔의 가장 대표적인 성지네요. 네팔 대지진 때는 완전히 허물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증, 최근에 다시 복원을 했다고 해요. 예, 이 규모부터 굉장히 압도적이에요. 오전에 방문했던 스와얌부나트보다 훨씬 더 굉장히 규모가 커요. 마치 하얗게 보이는 저 사원이 마치 에베레스트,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를 상징하는 듯합니다. 티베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곳으로 유입되면서 이렇게 커졌다고 해요. 중생들을 내려다보는 듯한 두 눈이 참 인상적이네요. 여기서는 이제 신발을 벗고 올라가야 되네요.
यहाँ भिडियो बनाउने
나마스테. 와, 와. 오전에 갔던 곳이 원숭이 사원이라면 여기는 비둘기 사원이네요. 네팔 사람들은 마치 숨을 쉬듯이 신들을 믿는 것 같습니다.
불교 성지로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여기서 사원을 돌 때는 꼭 한쪽 방향으로만 돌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하고 같은 방향으로 돌아야지 반대 방향으로 돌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곳의 규정인 것 같아요. 이게 예쁜 카페들이 참 많네요. 선물 상가들도 있고, 와, 비둘기가 엄청 많아요. 또 하나 특징적인 것은 이 사원 안에 뭐 카페, 기념품 가게, 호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도 많고 비둘기도 많고, 어, 불교 신자라면은 꼭 한번 네팔에 오시거든 카트만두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통역해 주는데요.
Uh, namaste.
Namaste.
Uh, appreciate to coming all member in Nepal and supporting Nepali education and Nepali children's.
And see you next year also.
Yeah, okay.
Okay. 아, 가도 돼요.
Oh, thank you.
Thank you. See you. Uh, see you next time. Yeah. See you.
Yeah.
Very, very thank you.
저녁 시간인데도 카트만두의 공항은 엄청 붐비네요. 외국에 일하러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몰려든대요. 이 많은 인력들이 해외로 돈 벌러 나가는 중입니다. 육백만 명이나 되는 많은 네팔 사람들이 외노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공항을 통해서 외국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히말라야를 닮은 여러분들이 네팔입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마샤!